국노루산 울림 달빛하고 달빛하고 흐르는 밤. 제가 갑자기 왜 이 노래를 부를까요? 네, 이 나무 이름이 바로 비목입니다. 비목하니까 생각이 나서 제가 갑자기 노래를 한번 불렀는데요. 나무 이름 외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런데 이런 걸 합쳐가지고 하면은 나무 이름을 굉장히 쉽게 외울 수 있죠. 이 나무는 그런데 비목이긴 하지만 이거를 정말 비석으로 만든 나무는 아닌 것 같아요. 많이 크진 않거든, 이 나무가요. 그런데 굉장히 단단해서 글씨를 새기기가 굉장히 좋았다고 그래요. 그래서 아마도 글씨를 많이 새긴 나무여서 비목이라고 하였는지 그거는 지금 정확하게 다들 이유는 알 수 없고요. 이 나무가 잎사귀가 굉장히 아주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. 그러니까 향긋하다기보다는 뭐라고 그럴까요? 좀 약간 비린 듯 하면서 나무가 이렇게 레몬처럼 그런 어떤 이런 냄새가 나는데요. 그런 냄새 때문에 혹자는 비린 냄새가 나서 비목이 아니었느냐 하는 얘기도 있고요. 또 보안목이라는 이름이 있는데요. 보안목은 껍질이 보야서 보안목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. 그렇지만 무엇보다 이 나무는 굉장히 약해서 자연환경이 아주 좋은 곳이 아니면 잘 살지 못해요. 그래서 아마도 대야산 자연휴양림의 환경이 좋기 때문에 이 나무가 지금 여기에서 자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여러분도 이 좋은 환경에서 여러분도 좋은 공기를 많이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